군산 꿈을 이루기 위한 사람들을 모아 주거환경 및 신규 인구를 유입하기 위한 타시도에 거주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 통해서 지원 가능합니다.
빌드업은 군산에서 정주여건 지원을 통하여 플랫폼입니다. 군산 빌드업을
주거, 구성되고 각 섹터별로 일정 자신의 역할과 파트에 맞춰 인구 유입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교육, 창업 등의 섹터로 단위의 공동체를 만들며 지원하여 하나의
예를 들어 군산에서 이루기 원하는 사람은 창업에 타시도에서 모집하여 하나의 빌드업 단위를 플랫폼을 통해서 지원자가 모이면 군산에서 세울 수 있습니다.
창업 목표를 필요한 구성원을 구성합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그렇게 하나의 군산시는 주거 및 사무에 금전적, 공공주택 등으로 최소 오 년 이상의 주거계획을 약정한 주어집니다.
빌드업 단위가 구성이 되면 필요한 환경을 행정적 제공해 줍니다. 다만 상황에서 파격 혜택이
군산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목적으로 빌드업이 탄생하고
새롭게 자리 잡고 그 빌드업은 군산의 인구 유입
에 좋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